물 있어, 물? 뭐야? 뭐가 있어? 물? 어, 물 있어? 바나나. 그게 뭐지? 바나나 꽂아주세요. 바나나 어딨지? 그건 뭐지? 귤? 귤! 귤 꽂았어. 딸기 어딨지? 딸기? 딸기. 아보카도. 그건 아보카도. 아보카도. 딸기 못 찾겠어? 바로 앞에 있는데. 앞에. 밑에 보세요, 밑에. 어, 딸기 거기도 있어. 딸기책 거기 있지. 응. 딸기 어딨지? 딸기 여기 있네. 어? 아. 바나나 어딨어? 바나나. 바나나. 바나나 눌러봐. 바나나. 어이구, 잘하네. 구석구석. 구석구석. 배고파? 아. 아.
맛있어? 맛있어? <laughs> 맛있어? 빵. 큰 멍멍이는 어떻게 노래할까? 큰 멍멍이는 어떻게 노래할까? 오! 거기 있어. 또 숨겨봐. 어딨지? 어딨지? 엄마가 숟가락에 바나나 줄 건데. 어딨지? 어딨지? 거기 있어. 슉슉슉슉. 꺼내줘? 공 줘? 어떤 거? 이거 주세요? 퇴하고 주세요 해야지. 퇴하고 헉! 주세요 해야지. 그거 뭐야? 그거 뭐야? 동동동 두드려봐. 응? 어딨어?
어디 있어?
<laughs>
띵. 음. 띵 하지 띵. 띵 하지. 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아이고구구.
안녕하세요. <laughs>
맛있어? 아이고. 쏙. 쏙.
다 먹었어? 응? 다 먹었어? 매미가 어떻게 해? 매미가 맴 해? <laughs> 고양이가 어떻게 해? 강아지는? 강아지가 어떻게 해? 응, 응, 에? 어디가? 혼자 가면 어떡해? 응? 안녕.